안녕하세요. 제이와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흙의 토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흙이 구조물에 미치는 압력을 토압이라고 하며 흙의 구조, 함수율, 입도에 따라 변화합니다. 흙의 토압의 개념도를 그려주세요. 주동토압보다 정지토압이 크고 정지토압은 수동토압보다 작습니다. 주동토압은 벽체가 뒷면의 흙으로부터 전면으로 변위가 생길 때입니다. 수동토압은 벽체가 배면으로 변위가 생길 때입니다. 정지토압은 벽체에 변위가 없을 때입니다. 다음은 흙의 토압 분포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일반 토사, 사질토, 연약점토, 경질점토를 구분하여 그려주세요. 일반 토사는 상부로 갈수록 작아지고 사질토는 높이에 따른 변화가 없으며 연약점토는 하부에서 3분의 2 지점부터 토압이 줄어들며 경질점토는 상하부 4분의 1 지점에서 줄어듭니다. 이상으로 흙의 토압 분포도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